유부를 넣어줍니다. 맛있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오, oh no. 그리고 소면은 팍팍팍 씻어줘야 돼요. 팍팍팍. 좀 더 넣어야겠네.
I know, it's just my big presentation is tomorrow.
오, 잘 먹겠습니다.
You mean our presentation? Not thanks to you getting shit-faced last night.
자극적이고 그런 맛은 아니에요. 건강한 맛? 여기 김가루만 들어갔어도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. 성공. 밥 다 먹고 이제 들어가서 조금 쉬려고 합니다. 차 한 잔 마시면서 계속 쉬고 있었는데 너무 밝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커튼 좀 치고 본격적으로 영화를 보다 낮잠 좀 자야 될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잖아. 이야. 저 낮잠 푹 잤습니다. <laughs> 낮잠 자고 나니까 몇 시야? 전 2시간 잤나봐요. <laughs> 지금 4시가 다 돼가 4시. 4시가 다 돼가는 게 4시야 4시.
그래서 방금 일어나서 뭐 먹을까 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 근처에 하와이안 음식점이 하나 있네요. 웃긴 게 제가 지금 굉장히 시골에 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다 3시에 문을 닫아요. 11시에 열고 3시에 문을 닫아요. 이게 무슨 일이야. <laughs> 3시에 문을 닫아요. 이 근방에. 그나마 여기서 2, 30분 떨어져 있는 나고 시내는 이제 시내라서 마트, 몰, 음식점도 많은데 산 타고 가거든요. 아무래도 여기가 완전 시골이다 보니까. 이요. 근데 여기서 운전해서 10분 떨어진 하와이안 음식점은 6시에 닫아요. 그래서 지금 거기를 갈까 고민 중입니다. 아니면 나고 시내를 한번 가볼까 그것도 고민 중이에요. 근데 뭐 먹을지 모르겠네. 맛있겠죠? 하와이안 vibe. 평도 다 좋아. 그리고 view도, 오, 돈가스야 뭐야 이거. 나 가야겠다. 일식. 뭐야? 이렇게 일식도 팔고. 아침이랑 날이 별거 다를 거 없죠? 그냥 계속 비 오고 바람 많이 부는 것 같아요. 저는 아마 나고 시내로 갈 것 같아요. 문도 안 잠그고 자고 있었어? No. 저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레스토랑 가려고 했는데 그것보다 나고 시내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이 섰습니다. 비 오나? Oh shit. 나고 시내로 고고싱. 제가 있던 곳은 완전 시골이라 이렇게 나고 도시로 나오니까 뭔가 문명을 만난 것 같아. 아, 대박. 짜잔, 맛있겠죠? 배스킨도 맛있는데 일본에 있는 동안은 아이스크림 먹을 거면 일본 아이스크림이나 블루실 가거든요. 이거는 일본밖에 없는 거니까. 아, 맛있어.
미스터 선샤인. 이제 3개밖에 안 남았어요. 하나 보고 자야지. 자, 다 먹고 출발할게요, 슬슬. 빨리 집에 가서 쉬어야지.